목소리 봐라!
한쪽 있으면 모아주세요.
자, 오늘 신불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공룡능선 코스로 갈 겁니다.
들어가, 들어가 이제.
뭐해?
들어가! 들어가!
주상이 들어!
들어가!
주상이 들어!
아이젠은 안 가지고 와서 좀 위험한데.
하나, 둘, 셋! 오겐키 데스까!
해고 뛰어라, 뛰어라. 해고 뛰어라, 뛰어라. 자, 태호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2호차 출발 가야돼. 자, 가요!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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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Let's go! 야, 이거 아니잖아! Oh, shit! Let's go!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Let's go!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엉덩이 불나요. 아시죠? 아시죠?
자, 김태욱 대장님 한마디 해주세요. 오늘 등산 어딥니까?
오늘 신불산인데, 예, 처음 가보는 만큼 열심히 하겠습니다.
에, 신불산.
앉아 때려놨다. 예.
하나, 둘, 셋, 넷 하면은 시작해요.
예.
예, 아씨.
자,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소리 봐라! <laughs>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발 한쪽 있으면 한쪽을 이렇게 해주세요. 꼬아주세요.
어? 이거 좋다.
예.
자, 오늘 신불산 소개 한번 해주세요.
자, 오늘 신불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공룡능선 코스로 갈 겁니다. 거기는 미끄러지면 죽을 수 있어요. 그 조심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 등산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아, 아마도.
<laughs> 오케이.
<laughs>
자, 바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신불산 공룡능선으로 고고. 아, 물 시원한지 한번 봐주세요. 자, 오케이. 자, 김 대장님 어떠십니까? <laughs> 오케이. 역시 물이 맑네. 아이고!
예!
아, 홍류폭포 멋있어.
아, 폭포 너무 멋있습니다.
아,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이제.
뭐해?
들어가! 들어가!
주상이 들어!
들어가!
주상이 들어!
<laughs> 자, 영차! 자, 하나, 둘. 산에서 설산 잘 없는데, 아, 지금 800m 이상에서 지금 눈이 엄청납니다, 지금. 에이, 인사해라. 오케이. 다 간다.
화이팅!
아, 근데 좀 빡세다. 아, 죽겠다.
야, 이게 모험이다, 임마.
와, 며칠 전 눈 왔는지 상고대 살짝 얼어가지고 예쁘네요. 자, 가보자!
가자!
와, 아, 좋다. 좋다. 해고 인사 한번 해라. 해고 인사 한번 해라.
아, 안녕하세요!
오케이, 가보자.
바로
야, 정신 차려.
신불산입니다.
오케이.
화이팅!
와, 공룡능선. 신불산 공룡능선 오늘 엄청납니다. 적설량이 지금 엄청나요. 아, 근데 아이젠은 안 가지고 와서 좀 위험한데 일단 그냥 가볼게요. 그냥 들이대면 될 것 같아. 자, 조심해서. 아, 자, 태욱 대장님, 이렇게 눈 왔을 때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됩니까? 아, 이제
아이젠은 필수고요. 스패츠는
스패츠 개인 기호.
스패츠는 개인 기호로.
자,
스패츠가 없다면 통 넓은 바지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와, 역시 역시. 자, 대장님 출발. 와, 풍경 죽이네. 와, 신불산의 눈이라니. 와, 좋다. 아, 좋다. 자, 태욱아 가자.
가자!
와, 지린다. <laughs> 자, 김 대장님 치고 올라간다. 치고 올라간다, 김 대장.
가자!
아, 7시간 운전해서 와서 지금 바로 치고 올라오는 김 대장. 역시. 자, 김 대장 한번 쳐다보고. 자, 오케이. 역시. 와, 죽인다. 풍경 죽인다. 와! 야! 가자!
하나, 둘, 셋, 오겐키 데스까!
오케이, 기대했어! 아, 또 이 맛이지. 아, 이거 이따가 다 챙기겠습니다.
봉지 하나씩.
아, 챙기겠습니다.
쓰레기 이렇게 해놓고.
미친 거 아이가, 이거? 와, 아, 좋다. 좋다. 좋다! 자, 얼음 상고대 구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신불산 능선길 가기 일보 직전. 빨리 가고 싶다. 신불산 제단 보이니까 마지막 휴식 한번 합시다.
자, 마지막까지 화이팅!
아, 오케이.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아, 주말에 고생했다.
아, 고생했다. 일단 정상 죽입니다. 아따. 아, 자. 신불산 정상 찍고 지금 간월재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오랜만에 능선길 올라가는데, 아, 쉽지 않네요. 아이고! 아이고, 뛰어라, 뛰어라! 아이고, 뛰어라, 뛰어라! <laughs> 오케이. 아.
아, 죽인다. 와, 죽인다. 와, 죽입니다. 뒤에. 아, 신불산에 눈이 잘 안 오는데, 와, 엄청 많이 와요. 와. 네, 자, 가자! 가자! 후! 아, 여기지. 와. 와. 자, 태우가 스위스 갈 필요 없다. 스위스 갈 거가?
필요 없다 해야지.
<laughs> 필요 없다 해라 빨리.
필요 없다 해야지.
자, 간월재 풍경. 자, 간월재 풍경 <laughs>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간월재 같은 경우에는 억센 평원이 이렇게 주르륵 있는 곳이 있고, 저기는 간월산, 여기 간월재, 저기 신불산, 이렇게 여러 가지 산 봉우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이런 평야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오케이. 간월산. 자, 예. 예. 지하지 말고 산장에서 라면 먹으러 가자.
화이팅!
아, 화이팅! 자, 출발, 출발! 자, 태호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2호차 출발, 가야 돼. 자, 가야 돼, 가야 돼. 자, 가요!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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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탈주하네. 원래 신발로 타는 거다.
어. 우와! 아, Let's go! 야, 이거 아니잖아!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좋았어, 좋았어.
Wow! 지리는 풍경! 간월재로 갑시다! 자, 미끄러울 때는 이렇게 끈 잡고 뒤로 가면 편합니다. 뒤로 이렇게 쭉 끈 잡으면서 내려가면 생각보다 좀 빠르게 내려갈 수 있어요. 자, 뒤로 쭉 미끄러지면서. 자, 저렇게 뒤로 내려가면 편합니다. 자, 가봅시다. 좋아! 가자! 오, 쉣! 아, 씨. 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Let's go! Let's go! <laughs> Let's go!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laughs> 더 가야 돼. 자, 준아, let's go! 신발로!
자, 한 발은 브레이크.
좋아! Let's go!
손으로 방향 잡아. 됐다, 됐어.
Let's go! 태욱이 끝까지 질러.
여기 남는까지 가자.
4호차, let's go! Let's go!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laughs> 계속 가야 돼!
엉덩이 볼
<laughs> 좋아, 좋아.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가야 돼, 가야 돼. 자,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간월재 다 왔습니다. Let's go! 자, 간월재 빛 들어오니까 너무 예쁩니다. 태우가 가야지! 에이, 에이, 에이! Ready go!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요거 물 봤나?
자, 보셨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좋았어. 이 느낌이지.
자, 주상의 만찬입니다. 주상전환 압쇼였습니다.
자, 다시.
주상전환 압쇼.
라면 좀 익었나? 자, 오씨, 좀 덜 익었나? 저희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려갈 때는 좀 편안한 길로 가기 위해서 이 차도로 가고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이렇게 보시면 썰매를 한번 가지고 왔으면 썰매 타고 되게 빠르게 내려갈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아이고! 내려가야지! 한번 해야지, 태호가! 태호가 해야지! 오케이! 자, 신불산! 아이! 아이! 오케이! <laughs>